안녕하세요. 부부카 중고차의 이명균, 김주현 부부입니다. 저희 부부는 15년간 중고차 시장에 몸담고 있으면서 정말 많은 회원님들과 중고차 거래를 해왔습니다. 그간 거래했던 회원님들이 이제는 가족과 함께 다시 방문해 주시고 계십니다. 모든 중고차 거래에 저희 부부카가 믿음을 드리고 싶습니다. 믿고 찾아주신다면 좋은 거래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부부카의 이명균 팀장입니다. 2탄 포터 사륜구동 2탄을 준비해 봤고요. 본 차량은 더블 캡이 아닌 슈퍼캡, 초장축, 장축, 슈퍼 등급의 차량이 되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 1,090만원, 83무에 2798, 2016년형 15년 6월 18일 최초 등록, 주행거리 65,000, 수동 미션 흰색 바디가 되겠습니다. 딱 차를 보면 일반 포터와 사륜구동의 차이점을 딱 한눈에 알 수 있는 건 바로 이 차체의 높이인데요. 이 미션 항목 때문에 사실 이렇게 차가 조금은 높습니다. 그렇지 않고 일반 사륜이 아닌 차는 조금 살짝 요게 낮죠. 그래서 사륜인 차와 아닌 차를 쉽게 구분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세부 사진 바로 볼게요. 정면 측면 모습, 네, 뒤쪽 측면 모습이고요. 정면 모습이죠. 네, 후면 모습입니다. 네, 휠과 타이어의 모습이고요. 네, 이게 이제 본넷인데요. 이게 부동액과 와셔액이 들어가 있는데 되게 작죠. 네, 핸들의 모습이죠. 네, 계기판입니다. 65,000km 주행한 차량임을 확인이 됩니다. 네, 미션봉입니다. 이 미션봉의 6단 미션은 언제부터 바뀌었냐면 2012년형부터 이게 바뀌었습니다. 그전에는 123마력이고요. 2012년형부터는 133마력이 돼서 미션도 이렇게 바뀐 타입이 되었습니다. 네, 앞좌석 전체의 모습입니다. 요 쪽창이 들어가는데 요 쪽창이 들어감으로 해서 슈퍼캡이냐 아니냐의 차이점이고, 요 쪽창이 없고 뒤에 공간이 없다 그러면 슈퍼캡이 아니라 일반 캡이라는 표현을 쓰죠. 요 뒤 공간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이제 운전석이나 보조석에서 뒤로 제낄 수가 없어서 조금 불편한 건 사실이죠. 네, 앞좌석 문을 열어놓은 모습입니다. 네, 도어 트립의 윈도우 버튼들이죠. 네, 핸들의 모습, 네, 센터 fascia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네.
시트의 모습이죠. 네, 열선 시트와 요거는 사이드 미러, 물기를 날려주는 버튼이 되겠습니다. 미션 봉의 모습이죠. 여기 TCS 버튼도 보이네요. 네, 배터리의 모습입니다. 네, 적재함이 아주 깨끗하네요. 적재함의 모습도 보고 계세요. 네, 성능 점검 기록부입니다. 보면 용도 변경 이력 없음이죠. 네, 어디 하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임을 보고 계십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와 변속기, 엔진과 미션이라고도 표현하죠. 다 없음 적정 판정 좋게 받았죠. 동력 전달 장치와 조향, 제동 전기, 연료 장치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누유 항목이 전혀 찍혀있지 않죠. 다 올양호 없음 판정을 좋게 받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포터2 사륜구동 더블 캡과 일반 캡, 아니 슈퍼캡이죠. 두 대 차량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자기가 원하는 차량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더블 캡이 더 좋다. 그럼 더블 캡 찾으시면 되고요. 일반 캡, 슈퍼캡도 이렇게 있으니까요. 금액 차이는 사실 좀 납니다. 더블 캡이 연식이 좀 짧다 보니까. 그래서 본 차량 외에도 더 많은 사륜구동의 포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런 사륜구동은 저희 부부카에서 전문으로 취급을 하고 많이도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부부카 이명균 팀장한테 맡겨주십시오. 좋은 차 꼭 해드리겠습니다. 이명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